에이, 이 양갱이 왜 이렇게 다냐?
집에 좋은 양갱이가 있었는데 다 먹었어.
다 먹은 걸 얘기하면 뭐하냐? 글쎄 말이야.
아버님, 저 옷 놓고 갈게요.
그래. 응.
야, 니네 며느리 그 빨래 자주 해주냐?
자주 해주지.
아이고, 우리 며느리는 빨래를 잘 안 해. 에?
왜?
아, 세탁기가 꽉 차야 어떻게 한번 돌릴까? 아이고, 성격이 아주 게을러가지고 말이야.
청소도 잘 안 하더라.
안 하지. 게을러, 게을러.
그래?
아이고.
아이고, 그냥 방바닥 얼마나 더러운지. 어? 흰 양말 신고 놀러 가면 잠시 까맣게 다요. 아이고, 얼굴은 예쁘장하니 깔끔하게 생겼던데. 아이, 뭐 그냥 하는 거지.
아, 이 집 며느리는 그 이불도 좋은데, 아, 집안 살림은 잘하잖아.
쟤 집안 살림 잘하지. 애들 교육도 잘 시키고.
아, 그러게 집안에는 그 며느리가 잘 들어와야 된다니까. 어? 아이고.
근데 <laughs> 성격이 참 희한해.
어? 희한해? 아이, 어떡해?
쟨 지가 뭘 잘못한 게 있잖아. 그런데도 지가 잘못했다는 말을 절대로 안 해.
응? 응?
어떻게 둘러대서든지 전부 남의 탓이야. 끝끝내 지가 잘못한 건 하나도 없어.
응.
그걸 너희들이 한번 봐야 하는데 말이야. 희한해 참. <laughs>
아이, 희한하네, 그거. 어?
세상에 그까지 쪼가리가 뭐 그렇게 비싸. 차라리 선물을 안 주고 말이야. 그래. 괜히 돈 쓸 필요가 뭐가 있어. 대충 아무거나 집어주면 되는 거지 뭐. 오, 어디 놔뒀어? 이걸로 줄까? 이게 싸 보이네. 이까짓 거 하나 없어졌다고 지가 알겠어? 일 많은데?
야, 맛있다.
나도.
자, 자, 자.
맛있어. 열나 맛있어.
야, 이거 뭐 싸구려 비교가 안 되네.
그럼 나도 맛 좀 보자. 어디? 어디 나도.
맛있다.
맛있다. 하나만 더 꺼내다 먹을까 우리? 야, 이거 다 먹었다 그냥.
정말. 정말? 이거 아버지 보시면 난리 나실 텐데. 응?
백화점 가서 똑같은 걸로 사놓으면 되죠 뭐.
야, 그래, 나 안 그랬다 또 난리 난다.
야, 얼른 갔다 와갖고 와. 내가 돈 줄게.